반갑습니다. 별튜브입니다. 이번 리뷰는 이제 레벨 교환권에 대한 리뷰인데, 우선은 우리 이제 버려질 캐릭터의 윈드워크, 이 눈빛이 너무 아련하게 느껴지네요. 자, 일단 윈드워크에서 레이븐으로 갈까 합니다. 레이븐으로 갈까 하고요. 우리 끼루기 계정으로 일단은 갈 건데, 자, 지금 사용할 거는 바로 이 레벨 교환권입니다. 레벨 교환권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서 이제 하나가 지급이 됐죠, 우편으로. 그러니까 내 레벨과 그러니까 갈 레벨을 바꾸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86렙이고 내가 갈 캐릭이 70이면 얘가 70이 되고 걔가 80이 되는, 86이 되는 교환이 있고, 자, 근데 만약에 한번 사용하면 다음은 어떻게 사용하냐? 진짜 놀라지 마세요. 네, 여기 편의 기능 가시면은 2만 펄에 판매합니다. <laughs> 자, 2만 펄에 판매가 되기 때문에 신중하게 넘어가셔야 되고, 중요한 거는 2만 펄뿐 아니라 넘어가시면 이제 직업간 주무기 교환권, 직업간 보조무기 교환권, 그리고 스킬 기술 추출권, 그리고 광원속도 추출해야 되고, 네, 여튼 다 보여드릴게요. 다 보여드릴 거고, 자, 여기 2만 펄짜리가 있고, 그리고 마일리지 누르시면은 마일리지 2만 마일리지 팝니다. 그러니까 한번 갈아타는 게 사실 이게 만들긴 했는데 좀 돈지랄이에요. 그러니까 진짜 신중하게 신중하게 또 한번 신중하게 갈아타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은 뭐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지급받은 게 있고, 지급받은 걸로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사용을 해서 레이븐으로 할 겁니다. 레이븐. 자, 교환 불가가 떠있죠. 레이븐. 교환 불가가 떠있는 이유는 경험치를 안 받았기 때문에 우선 레이븐 잠깐 들어갔다가, 소아줌마 이름은 아하 이 이쁜 이를 두고, 자, 레이븐 일단 잠깐 들어갔다 오겠습니다. 레이븐에 들어가게 되면 경험치가 이렇게, 아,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되겠니? <laughs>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되겠니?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안 될까? <laughs> 아, 소 아줌마로 전수할게. 시작, 간다? 갑니다, 이제. 자, 누르고, 사용. 하고, 아까 소 아줌마. 네, 교환 가능이죠, 이렇게. 누르시고, 교환합니다. 오케이. 레벨 교환 누르게 되면, 자, 소 아줌마는 <laughs> 경험치 올라가고 갈매기 창법은 따로 떨어졌습니다. 게임 계속하게 누르면은 레벨이 73렙이 됐고, 그리고 소 아줌마는 레벨이, 네, 뭐지 이거? 아, 들어가서 경험치를 받아야 되는군요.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86렙이 됐겠죠. 자, 이제부터는 아이템을 옮겨야 되겠죠. 아이템을. 자, 우선 아이템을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슬픈 일인데요. 자, 템을 옮겨야 되겠죠. <laughs> 자, 일단 아이템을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창고 열고요.
일단은 베이스, 나머지들은 뭐 본인이 하고 있는 거니까 일단은 기본적인 것만 제가 옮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 다 이 정도면 다 옮겼나요? 더 이상 옮길 건 딱히 없어 보이긴 하는데, 아, 투구로 옮겨야 되는군요. 자, 이렇게 옮기고, 그리고 또 일단은 소아줌마의 광원석을 확인해야 될 텐데 아마 안 끼고 있을 거예요. 우선 한 번 더 왔다 갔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어차피 광원석을 빼야 되기 때문에 한 번만 왔다 갔다 할게요. 자, 이렇게 들어오면 경험치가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4446억, 9899만 5천이 옮겨져서 레벨이 86레벨이 됐습니다. 6레벨 됐고, 일단은 장비에서 가져온 거 서로 직업 서로 옮겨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악센 이미 다 이렇게 만들어졌군요. 이거 초밥이 그거네. 1강이네. 평이네. 평초밥. 자, 자동 착용을 하게 되면 이렇게 올라가죠. 토템은 해제라고, 왜냐면 저쪽 가져가야 되니까. 자, 무기를 빼야 되는군요. 여기서 무기를 빼와야 되고. 자, 근데 일반적으로 심연을 끼신 분들은 그냥 전수를 하면 되겠지만은 태고기 때문에 전수가 안 됩니다. 고로 네, 편의 기능 가셔가지고 주무기 교환권 폴로 삽니다. 보조무기 삽니다. 12,000펄 사용됐습니다. 일단은 여기 이 캐릭이 그거죠. 무기 이름이 뭐더라? 자, 여기서 이제 장비공방으로 이동을 해서 다 해야죠. 장비공방으로 이동을 해서 이건 다 아마 아시는 내용이기 때문에 장비공방으로 가서 장비 교환합니다. 장비 여기 제작 교환, 전직원 무기 교환이 있어요. 교환 가시면 일단 잠금을 해제해야 되려나? 잠금이 돼 있으면 안 되니까 잠금은 해제돼 있군요. 자, 장비 전직원 무기 교환 필요한 거는 일단은 부적이 필요하죠. 지금 일단 진 단델리온을 할까 크자카를 할까? 크자카를 할까 단델리온을 할까? 왜 등록이 안 되지? 뭐가 문제야 이거? 각성을 해제해야 되나 이거? 아, 각성 장비를 체크해야 되고, 아, 쏘리. 여기 각성 장비를 체크해야 되는군요. 크자카로 할까 단델리온으로 할까? 크자카, 단델 어떤 걸로? 왜냐면 또 취향이 있으니까 단델로 할까 크자카로 할까? 단델, 오케이. 자, 단델로 가겠습니다. 자, 등록을 하고 고 단델리온 부적으로 교환.
자, 이렇게 바꾸고요. 그리고 보조무기 가서 각성장비 체크하고 진 누베르 타리스만으로 교환. 이 한방 6008짜리입니다. 12008. 자, 그리고 이렇게 해서 장비를 자동 착용을 하게 되면 무기 보조가 이제 껴졌죠. 이제 토템 가져오고, 자, 그리고 광원석을 한번 볼까요? 광원석을. 왜냐면 저기 윈드워크 계정에도 껴줘야 되기 때문에, 자, 광원석은 그냥 다 삭제해도 되겠네요. 네, 이거는 그냥 삭제를 해도 될 정도의 광원석이기 때문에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자, 일단 석판은 구매를 해야 되겠죠. 사용을 하고, 자, 시청자분들께서 이게 끝이라고요? 끝이 아닙니다. 이제 시작입니다. 얘 부캐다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부캐릭에도 필요하니까요. 아직 멀었습니다. 한참 멀었고, 초밥도 옮기고 절로 악세도 옮겨주겠습니다. 유물도 옮겨주고요. 그리고 토템까지 옮겨줍니다. 자, 의상도 바꿔야 되고요. 지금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죠. 자, 광원석도 추출해 가야 되는데 광원석도 종류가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죠. 여기서 지금 추출해 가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닙니다. 자, 우선은 여기서 이제 일단은 부캐릭 새로 껴줘야 되기 때문에 토템 빼주고요. 이것도 빼주고, 네, 일단은 여기서 6토템은 넣어서 가져가야 되겠죠? 저쪽으로. 여기서 자동 착용 하게, 유물을 안 뺐군요. 유물 2개. 일단 이거 2개는 아닙니다. 자, 유물 2개, 3, 3짜리. 그리고 반지 이거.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끼긴 꼈는데, 자, 이제는 그냥 이거를 전수를 해야 되겠죠. 이 진리베르트를 만들어서 전수를 하고, 보조도 진을 만들어서 전수를 하고, 이거는 뭐 본인이 직접 하는 걸로 하면 될 것 같고. 자, 여기서 이제 빼가야 될 게 뭐 있어요? <laughs> 놀라지 마시고 일단은 광원석 빼겠습니다. 자, 광원석 15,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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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 하나. 그리고 3번 판에 있는 15, 10, 방 15, 방 15, 방 15, 방. 그리고 1번 판에 있는 경험치 판이겠죠. 하나, 총 광원석 12개 다 빼겠습니다. 하나 빼는데 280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거 빼야 되죠? 스킬 추출하겠습니다. 기술 추출 총 12개죠? 이거를 써야 되나? 신규 스킬까지 빼야 되겠죠? 뺀다고 치면은 총 12개. 그럼 여기서 기술 13개인가요? 일단 12개만 사보자. 기술 추출권 총 12개만, 13개인가 이게? 사겠습니다. 6008. 또 6008 들어가죠. 기술 가서 추출합니다. 여기서 max. 더 안 올라가나요? 100개, 원래 100개밖에 없나? 자, 100개 추출. 자, 여기서 똑같이 max. 여기서 똑같이 max. 여기 똑같이 max. 딴 거 안 눌리죠, 그죠? 일일이 눌러야 되죠. 여기서 max. 여기서 max. 여기서 max. 여기서도 max. 여기서도 max로 가져야 되겠죠? 여기서 몇 개 안 되겠죠? 이건 17개. 수호자. 자, 정령검 수련. 다 뺐습니다. 자, 스킬 다 뺐습니다. 스킬 다 뺐고요. 이러면 이제 펄가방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저기서 배울 수가 있고. 자, 이제 스킬은 뺐고 광원석 옮겨야 되겠죠. 광원석 빼놓은 거. 펄가방에 영지창고를 넣어가지고 이제 광원석 옮기겠습니다. 총 12개 광원석 뺐으니까 15 하나, 이거 아니고요. 자, 여기서 왼쪽에 있는 15, 15, 15 하나, 이거 아닌 것 같은데. 2개. 경험치 광원석이 어딨죠? 경험치 광원석 밑에 있나 보네. 이거 색깔 000 공방공 방방방 있어야 할 것 같은데. 방방방 이걸 썼었나? 뭘 썼었던 거지? 경험치 하나 둘.
셋, 넷, 경험치 4개. 그리고 오케이, 시간 관리 본인이 한다고 합니다. 자, 캐릭 변경해서 일단은 다시 레이븐으로 갈게요. 직접 한다고 하니까 광원석은 이렇게 해서 광원석도 추출해서 옮겨야 되고, 그리고 다시 가져온 스킬. 자, 기술 이렇게 기술도 자, 레이븐 왔죠. 레이븐 왔고요. 여기서 가져올게 일단 토템만 꺼낼게. 토템만. 토템이 어딨죠? 6토템 아까 넣어왔는데 6토템 꺼내고요. 자동 착용. 자, 이러면 기본은 장비 다 꼈습니다. 자, 기본 장비는 다 이렇게 장착을 했고, 이제는 여기 가져온 자, 이게 사용하면 책으로 들어오겠죠. 이런 식으로. 상자 모두 열기로 하는 게 낫겠네. 자, 이렇게 되면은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기술을 배우기로 해야 되겠죠. 근데 다 안 배워질 거예요 아마. 다 배워지네? 다 뚫려있네. 자, 이렇게 기술 레벨이 다 올랐습니다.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됐고요. 자, 뭐 이제 시간상 더 길게 하긴 애매하고, 지금부터 필요한 건 어떤 거냐. 첫 번째, 광원석 다 옮겨왔으니까 광원석 이제 다 옮겨야 되겠죠. 여기서 이제 광원석 여기서 옮겨야 되겠죠. 근데 판때기가 3개가 필요하죠. 한 개 더 사야 됩니다. 508 주고 한 개 더 사고. 여기서 뭐 해야 됩니까? 의상. 의상 새로 만들어야 됩니다. 자, 의상 새로 만들고 여기서 또 뭐 해야 됩니까? 무게, 칸, 펄 들어갑니다. 일단은 제가 대충 옮기는 것만 보여드렸는데, 우선 기본적으로 이제 레벨 교환권 빼고 이제 무기 보조 12,000펄, 스킬 추출 18,000펄, 그 18,000펄, 그리고 광원석 하니까 500펄, 18,500펄, 광원석 총 몇 개 뺐? 12개 뺐나요? 2400펄. 네, 대충 한 21,000펄. 무게, 의상. <laughs> 네, 3만 펄 이상 들 거야. 3만, 일단 무게만 10,000펄 넘게 들어가니까, 이게 만 개 넘게 들어가니까 3만. 그리고 뭐 의상 해서 한 4만. 외형 변경 한 4만 펄 정도 들어갑니다.
자, 이래도 하실 겁니까? 네. 하실 거면 신중하게 또 한 번 고민 고민하시고 진행하세요. 네. 실제로 이게 쉬운 부분이 아닙니다. 자, 일단 우리 계정 또 와준 우리 끼룩이 고맙고, 자, 이렇게 우리 이쁜이가 슬프네요. 네. 뭐 필요 없다라고 그래서 계산해서 빼는 거는 맞지 않죠. 네. 언제든지 올라갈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신중하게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